좋아.
응?
내 낚시 간디.
나는 같이 가자.
마누 이래야지.
이거 다 하고 같이 가자.
안 된다. 오늘 내 촬영 가야 된다.
아, 내일 가자.
내일은 비 온다.
아, 괜찮다. 내일 가자. 비 맞고 할 수 있다.
아, 안 된다. 내가 안 괜찮다.
아, 내가 괜찮다.
내 갔다 온디. 안녕.
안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 내 갔다 올게.
언제 오는데?
몰라?
잡아올 기가.
잡아오지.
몇 마리?
많이 잡을게.
얘기 안 끝났다.
왜?
안 잡으면 문 안 열어줄 거다.
알겠다. 내 간디.
진짜지? 확인하고 문 열어줄 기다.
내 간디.
갔다 와.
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 오늘 뭐하러 왔냐면 이만한 부실 말고 뺀찌. 이 조황 보니까 이 뺀찌들이 막 판때기로 그리 많이는 아닌데 한 판때기 정도 나왔더라고. 조황 보자마자 바로 달려왔다 이거죠. 오늘 날씨도 좋고 물때도 좋고, 아, 물때는 별로 안 좋네. 오늘 두물이거든, 두물. 물때는 안 좋은데 제가 열심히 어떻게 해가지고 오늘 뺀찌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기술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하고 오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안녕. 시청자님들, 내가 분량을 뽑으려고 물을 먹는 게 아니고 오늘 느낌 세가지고 분량 뽑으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물 한 잔은 먹을 수 있잖아, 그죠? 이제 왔으니까. 아, 좋다. 채비하러 갑시다, 시청자님들. 이럴 때 세팅 싹, 릴 3000번 싹, 핸들 싹. 시청자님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분량 뽑으려고 이 채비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찬찬히 하는 겁니다, 시청자님들. 자, 1.75 목줄. 자, 감성돔 3호바늘 도래 밑에 사비 싹 싹. 됐어. 채비 끝. 자, 뜰채까지 싹. 자, 시청자님들 준비 끝냈습니다. 자, 우리 뺀찌 타자가로 한번 가봅시다. 타자가로. 자, 1번 타자 우리 청개비행이 갑시다, 시청자님들. 청개비 싹. 자, 첫 캐스팅 전에 이제 해야 될 게 있죠, 시청자님들. 뺀찌 없나? 좋다. 뺀찌 있겠다. 자, 시청자님들 첫 캐스팅 갑니다. 뺀찌 없나? 됐어. 잘 들어갔어. 첫 캐스팅 한번 딱 나와주면 참 좋겠구만. 그럴 리는 없겠죠, 시청자님들. 자, 시청자님들, 요 상층부터 밑에까지 사비 부력으로 싹 내려가다가 10m에 딱 멈춰가지고 청개비가 싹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딱 해놨습니다. 요렇게 해보다가 요 10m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내려도 보고 올려도 보고 이 수심층을 찾아가지고 오늘은 저부력 반유동으로 사냥 한번 해봅시다, 시청자님들. 요 거품띠 좋다. 요 조경지대 좋다. 오늘 이 밑밥은 아닌데 시청자님들, 이 두물인 거 빼고는 다 좋습니다. 두물인 게 조금 아쉽네. 매듭이 다 왔는 거 한번 확인 싹 해주고. 오케이, 매듭 다 왔어. 매듭 다 왔어. 아직 출근 안 한 것 같다. 아, 출근 안 했네. 이 벤치가 출근하면 바로 먹는데 바로 앞에 한번 노려볼까? 시청자님들 지금은 어디서 무는지 모르니까 우리 탐색 삼아 요 발 앞에도 한번 던져봅시다. 발 앞 싹. 좋다, 발 앞. 자, 발 앞에 뭐가 무는지 확인도 한번 하고. 뺀찌 없나? 와, 큰일 났다, 시청자님들. 또 부실이 왔다. 와, 부실이를 절로 보내야 돼. 절로 보내자, 시청자님들. 부실이 니 가라, 가라, 가라. 오늘은 행이 뺀찌랑만 놀기다. 무슨 매물도 낚시는 시작인데 이 부시리를 분리하면서 낚시를 해야 돼. 잡어 분리도 아니고 이 부시리 분리를 하면서 낚시를 해야 되네. 아, 이상하네. 왜 안 건들지?
시청자님들 방금 봤죠? 부시리 따라오는 거. 부시리가 찌를 따라온다. 찌를 따라와. 와, 이 부시리 친구 어디야? 뭐가 될 것 같은데. 뺀찌 없나? 자, 캐스팅 3번 만에 뭐 건듭니다. 자, 찌 한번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이 뺀찌 친구들이 이렇게 예민한 친구들이 아닌데. 찌 들어간다. 찌 들어간다. 고기 왔다, 고기. 시청자님들 잡은 것 같은데. 아, 이 뺀찌 손맛이 아닌데. 아, 이 친구들이 오늘 곤란한데. 아, 시장님 용치 물면 뺀찌 잘 안 되거든. 이 자꾸 물면 부시리 미끼로 쓴다. 이 용치 안녕. 자꾸 용치 물면 안 된다. 이 뺀찌 없나? 뺀찌 없나? 또 입질, 또 입질. 시장님 입질 또 옵니다. 하! 아, 또 용치가. 오, 아닌데, 아닌데. 와, 큰일 났다. 진짜 부시리다 이거. 와, 우와. 시장님 부시리 1000개 먹는다. 와, 큰일 났다 이거. 이야, 부시리 1000개 먹는다. 씨. 우와. 에이, 목줄만 다 쓸리네. 시청자님들, 지금이 한 1시 정도 됐거든. 시청자님들, 우리 한 3시까지만 부시리 좀 잡아볼까? 복수전도 좀 할 겸. 저 정도면 붙으면 안 돼. 그죠? 일단 이제 손맛 보는 이 낚싯대가 휘는 걸 좀 보여드리고 벤치 보여드려도 되잖아. 그죠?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시청자님들, 요 낚싯대 잠시 놔두고 부시리 한 3마리 잡고 벤치 낚시 다시 합시다. 좋다. 현명하다. 시청자님들, 내 이제 이런 2호 때는 이제 습관적으로 들고 다니거든. 그동안 많이 삐꼈다 아닙니까? 그죠? 한 3시부터 벤치하고 한 2시간 동안 지금 한 부시리 한 몇 마리 걸어가지고 이제 분량 좀 뽑고, 이제 오늘 부시리는 내가 한번 걸어봤는데 시장님들 할만해. 자, 한 번만. 부시리 없나? 저 정도 약 한 20m 앞에서 입질을 받아가지고 힘을 빼가지고 올리는 그런 전략으로 갑시다. 이제 걸리면 끝난다. 자, 부시리 친구야, 한번 가자. 꼭 이렇게 채비를 하면 안 와요.
제가 요 몇 마리 잡아가지고 시작인데 이마들한테 겁을 주는 거지. 너가 오면 큰일 난다. 다 잡힌다. 이렇게. 그 이마들이 겁을 먹어갖고 싹 빠지면.
그 뒤부터 뺀찌를 하는 그런 전략 좋다. 천지로 있던 게 갔나? 시장님 좀 쉴까? 안 될 것 같은데 좀 쉽시다 시장님들. 30분만 딱 쉬고 낚시합시다. 이게 안 된다 이거. 괜히 낚싯대 두 개나 펴가지고. 자, 시장님들, 오늘도 역강과의 전쟁 카메라 옮겼습니다. 이제부터 본게임 시작입니다. 이제 철수할 때까지 카메라 안 옮겨도 됩니다. 이제 오로지 낚시에만 집중을 할 수 있다 이거죠. 다시 청개비 끼워가지고 자, 출발. 뺀찌 없나? 자, 뺀찌 없나? 자, 철저하게 이 직벽을 노리는 이런 낚시. 오케이, 입질. 시장님들 입질. 찌 들어간다. 오케이, 챔질. 사. 오케이, 이제 알았어. 잦은 입질이 들어오는 그 포인트 지금 찾았습니다 시청자들. 뺀찌 없나? 뺀찌 없나? 자, 입질 지점에 들어가면서 매듭이 찌에 탁 달라 합니다. 이제 초리대 끌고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챔질 합시다. 그렇지, 매듭 다 왔어. 자, 이제부터 스탠바이. 자, 와, 진짜 세게 들고 갔는데 시청자님 찌가 총알같이 들어갔거든. 다시 이게 조금 재밌다. 찌가 저리 총알같이 들어가는데. 자, 딱 10m 권에서 지금 입질 옵니다. 오케이. 매듭 다 왔습니다, 시청자님들. 또 스탠바이. 오케이, 찌 들어갔어. 챔질 안 한다. 들어갈 때까지 챔질 안 한다. 아, 뺀찌네. 시청자님들, 이 뺀찌다, 이거. 견제 싹 해가지고. 아, 챔질이 안 되노. 와. 오케이, 시청자님, 내 진짜 감 잡았다. 이 뺀찌 맞다, 이거. 좋았어. 드디어 이 친구들이 왔구나. 시청자님, 내가 바로 잡아드릴게. 잠시만. 드디어 뺀찌가 집어가 됐다. 뺀찌 없나? 무조건 뺀찌다. 매듭 확인 한번 딱 해주고 딱 기다리면 됩니다, 시청자님들. 스탠바이. 그렇지. 바로 들어가거든. 입질 바로 왔거든, 시청자님들. 기다려야 돼. 이 기다려야 돼. 자, 저 소리대 보이죠? 꾹꾹 하는 거 보이죠? 이 뺀찌거든, 이거. 쭉 들어갈 때 기다려야 돼. 둥둥하죠? 이 뺀찌다. 오케이, 왔다. 시청자님 왔다. 이 뺀찌다, 이거. 무조건 뺀찌다, 이거. 시청자님 무조건 뺀찌다. 봐요. 내 잡아 올려볼게. 봐요. 무조건 뺀찌다. 우와, 다다다다다다. 하사사사사. 봐요, 시청자님들. 내 말 맞죠? 아사. 내 말 맞죠, 시청자님들? 뺀찌. 아, 이제 파악했어. 시청자님들 뺀찌 싹. 자, 시청자님들 갑시다. 이제 마리수다. 뺀찌 없나? 됐어. 그러고 요 입질 받았던 지점에 탁. 밑밥 한 번 더 탁. 마지막은 뺀찌 없나? 됐어. 매듭 확인 한번 싹 해주고. 이렇게 이 저부력 반유동으로 이 포인트를 딱 찾아놓으면은 재밌어. 쉬워. 매듭이 찌에 탁 닿으면 스탠바이만 딱 하고 있으면 돼. 저 또 바로 입질 오죠. 바로 입질 온다. 이때 챔질을 하면 안 돼. 한 바퀴 싹 감고 이마가 쭉 들고 갈 때까지 초리대 보여주시는데 견제를 싹 해주면서 이마가 쭉 들고 간다고. 좀 있으면. 시장님들, 이래서 그 질긴 참게지렁이가 좋은 기라. 지금은 참게지렁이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계속 합시다. 뺀찌 없나? 똑같은 패턴으로 하면 돼. 자, 이제 또 매듭이 딱 찌에 닿으려 합니다, 시장님들. 또 바로 입질 올 겁니다. 자, 입질 오죠? 자, 찌 들어갑니다. 견제 싹. 시장님들, 이거는 진짜 참게지렁이의 중요성이다. 이게 빵빵 때리다 쭉 들고 갈 때 미끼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이봐요, 시장님들. 이 청개비가 좀 약하다. 아, 아쉽네. 뺀찌 없나? 있는데 못 잡아내니까 아쉽네. 뺀찌 없나? 이 바늘을 좀 바꿉시다, 시장님들. 이마다 한 방에 삼킬 수 있게. 오케이. 이마다 딱 이제 한 방에 삼키겠다. 뺀찌 없나? 이게 오랜만에 재밌다. 자, 또 찌 들어갑니다. 간다, 간다. 옳지, 옳지. 오케이. 아, 이제 그렇다. 아, 용치. 아, 아픈 친구가 같네. 용치 안녕. 자, 시장님들. 자, 이렇게 1호치로 바꿨습니다. 1호치로. 반유동으로 빠르게 내려가지고 돌돔 입질 받아가지고 빠르게 잡는 그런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이 싹 내려가다가 용치가 자꾸 건드려가지고 안되겠어. 오늘 진짜 참게지렁이 있었으면 끝났다, 오늘 진짜. 자, 갑니다, 시장님들. 뺀찌 없나?
오케이, 시원시원하게 내려간다. 뺀찌 없나? 지금 10m쯤에서 뺀찌들이 계속 입질 오니까 10m 반유동. 자, 또 찌 들어갑니다, 시청자님들. 그래, 저층에 가니까 바로 입질합니다. 옳지. 쭉 쭉 한번 땡기자, 친구야. 쭉 들고 갈 때 이때. 자, 시청자님들 성공. 힘을 안 쓰노. 용치님이 자꾸 오면 곤란한데. 용치 안녕. 바로 입질하는데 딱 10m 들어가면 큰일 났네. 용치 안녕. 아, 또 뺏길라 그러네. 뺀찌 없나? 아, 입질이 무조건 오는데. 아, 자, 또 찌는 또 들어갔고, 시장님들. 오케이, 왔다. 하, 니 왜 그러노 진짜. 용치 안녕. 시청자님들, 이 한 마리 하고 난 마리수로 이어질 줄 알았는데, 와, 이 꽝으로 이어졌습니다, 시청자님들. 이 애증이 매물도 오늘 저 한 마리 보고 안 삐낄 줄 알았는데 내 또 삐끼다. 이제 매물도 이 뺀찌 초반 시즌인 것 같으니까 시청자님들 이제 짐 싹 싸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퍽퍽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요 시즌 시작된 거 검증했으니까 시청자님들 이제 뺀찌 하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또 삐끼다. 아, 시청자님들, 우리 마누라 해먹고 싶다고 했는데 큰일 났네. 고기 한 마리 잡았는데 그거 살려주고 왔는데 큰일 났네. 아, 이 문어라도 들고 왔어야 되는데. 자,
고기.
아, 고기 내 살려주고 왔다.
안 돼.
시청자님들, 제가 이렇게 삽니다. 오늘 낮잠은 여기서 자야겠다. 낚시를 못하니까 집 비밀번호가 바뀌네. 아프노.